你们好, 안녕하세요. 통통러시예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오늘은 뭘 준비했나 보세요. 따라란. 자, 얘는 이 동그란 거 뭐예요? 얼굴이에요. 얼굴. 그리고 여기에 스티커들 준비되어 있죠. 자, 여러분 얼굴 잘 볼까요? 선생님 얼굴 봐도 되고요. 얼굴에 뭐가 있어요? 눈, 눈썹, 코, 입, 그쵸? 머리카락, 귀, 어, 다 있죠? 우리 친구들. 그럼 선생님 한번 문제를 내볼게요. 짜잔. 짠! 뭐가 보이나요? 우리 친구들. 아, 그래요. 맞아요. 코예요. 중국어로는 鼻子, 鼻子. 다시 한번. 鼻子. 어, 좋아요. 자, 이번에는 버버버버범 뿅. 뽀뽀뽀뽀뽀. 뭐가 보여요? 그렇죠. 嘴, 嘴. 입이 보였어요. 다시 한번. 嘴. 그렇죠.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따라라라랑 따단. 자, 뭐가 보이나요? 그렇죠. 耳朵, 耳朵. 한 번 더. 자, 귀를 보면서 耳朵. 좋았어요. 자, 이번에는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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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자, 뭐가 예뻐요? 아, 그렇죠. 선생님의 예쁜 눈이 보이죠? 眼睛, 眼睛. 어, 다시 한번. 眼睛. 아, 그래요. 오, 친구들이 아주 아주 잘 따라해줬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여기 예쁜 얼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음, 여기 여자친구, 여기 남자친구 만들어 볼게요. 여자친구의 头发. 어, 여자친구 头发 이거 말고, 어, 이거 머리 긴 머리로 할게요. 여자친구니까. 头发. 짜잔, 짜잔, 짠. 어, 좋았어, 좋았어. 남자친구도 한번 해볼게요. 头发. 자, 头发. 좋아요. 자, 그럼 이번에 선생님이 한번 물어볼게요. 眼睛在哪儿? 어, 선생님 뭐라고 물어봤어요? 눈이 어디냐고요? 眼睛在这儿. 어, 좋아요. 요거 약간 졸린 눈 같은데 졸린 눈 한번 남자친구에게 붙여보아요. 眼睛, 어우, 아주 졸려 <laughs> 보여요. 자, 眼睛. 어, 여자친구한테는 똘망똘망한 예쁜 눈을 붙여줄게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이 원하는 눈을 붙여주세요. 자, 眼睛在这儿. 음, 이번에는 鼻子,鼻子在哪儿?鼻子在这儿. 호호, 여기 예쁜 코를 붙여주어요. 鼻子在这儿. 여기도 있어요. 자, 붙여줄게요. 오케이, 좋았어요. 그 다음 얘 뭐였어요? 嘴, 그쵸? 嘴在哪儿?嘴在这儿. 어, 빨간 웃고 있는 입 모양 여자친구에게 붙여주었어요. 요번에는 남자친구에게는 요걸 붙여줄게요.
음, 요렇게 붙여야겠네요. 鼻子, 아, 嘴在这儿,嘴在这儿. 어, 그리고 귀는 여자친구는 귀가 가려져 있어요. 남자친구한테만 물어볼게요. 耳朵在哪儿?耳朵在这儿. 여기 귀. 오, 아주 잘생긴 귀예요. 자, 귀도 잘 붙였어요. 오케이, 좋아요. 오, 근데 여기 남아있는 애들 이거 뭐예요? 눈썹, 眉毛. 眉毛가 있어야 더 예쁠 것 같아요. 眉毛도 붙여볼까요? 짜잔. 眉毛를 붙여줄게요. 眉毛在这儿.眉毛在这儿. 오, 아주 예뻐요. 자, 남자친구의 眉毛는 在哪儿?在这儿. 여기 있네요. 자, 남자친구의 眉毛도 붙여줄게요. 좋았어. 어떻게 붙일까? 거꾸로? 음. 선생님이 붙이고 싶은 대로 붙여도 되죠? 우리 친구들도 붙이고 싶은 대로 붙여봐요. <laughs> 眉毛在这儿. 자, 우리 친구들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자, 이 남자친구 어때요? 어, 很困,很困. 아주 아주 졸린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아주 졸려 보여요. 눈썹도 很困. 자, 여자친구는요? 어우, 열심히 공부할 것 같아요. 아주 아주 똑똑해 보이는 얼굴인데요. 어, 그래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문제 하나만 더 내볼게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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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기 어디예요? 그렇죠. 眉毛, 眉毛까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우리 오늘은 선생님이 헤어질 때 하는 인사 한번 해볼 건데요. 어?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오, 시계 소리인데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再见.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再见.